알아두면 쓸데있는 체대 입시 잡학사전. Yo, what's up?
Yo, what's up?
야! 알쓸체잡 바로 인하대학교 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인하대학교 스과 우리 선배님을 모셔놓고 바로 내일이죠. 시험이 바로 내일입니다. 내일 우리 학생들이 인하대학교 시험을 정말 잘 볼 수 있도록 알면 쓸모 있는 그런 정말 중요한 정보들 제가 한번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 잡고 카메라 보면서.
저 인하대학교 19학번 스포츠과학과 김재욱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재욱 선배님. 자, 지금부터 제가 그러면 우리 재욱 선배님께 제멀과 20미 맞죠? 우리 인하대학교 이 두 가지 종목을 보게 되는데 이 두 가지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거, 되게 중요한 거 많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 합격을 하셨으니까 이 합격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정보 한마디로 한번 요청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카메라 보면서 제가 제자리 멀리뛰기, 우리 인하대학교 제자리 멀리뛰기 실기장 특성상 가장 중요한 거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네. 대기 시간.
대기 시간. 왜 대기 시간인가요?
저희 이제 보통은 그 학교 실기를 보러 가기 전에 1시간 정도 일찍 가서 다 같이 몸을 풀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막 땀 쭉쭉 빼잖아요.
네.
아주 그냥.
그래서 그렇게 빼고 저희가 입시를 하는데 입시를 이제 다른 건물에서 해요.
응. 응.
체육관이 아니라. 그래서 다른 건물 강의실에서 그 이제 실기에 대한 정보를 듣고 네.
아, 맨 처음에 모이는 게 체육관에서 모이는 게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 먼저 모이고.
네.
오, 거기서 정보들을 듣는구나.
그리고 나서 정보를 다 들은 다음에 체육관으로 이동해서 실기를 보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대기실에서 한 30분, 40분 정도 소요되고 그 다음에 체육관으로 이동해서 또 실기에 대한 설명을 또 듣고 한 거기서 2, 30분 정도 시간이 소요돼서 거의 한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돼요.
응. 아, 땀을 쭉쭉 뺀 다음에 들어가서 약 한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정도를 이제 정보에 대한 시기를 어떤 식으로 측정하는지에 대한 정보 듣는데 시간이 되게 길군요. 그럼 땀 다 식겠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다 패딩을 입고 가실 거 아니에요.
어.
패딩 안에 이제 핫팩이랑 붙이는 핫팩 같은 거 다 붙이고 최대한 거기서 실기장 들어가셨을 때 패딩을 벗으라고 하실 때 그 다 패딩을 바구니에 걷으실 때까지 패딩을 뭐 다리를 덮고 있거나 그런 방법들 추천해드립니다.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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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계속 온기나 내 열들을 계속 보존할 수 있게끔. 왜냐면 몸이 식으면 몸이 굳으니까.
네.
그럼 본인은 좀 그렇게 했나요?
네, 저는 그래도 조에서 앞번호여가지고 땀이 많이 식진 않았었는데 최대한 뭐 덮고 있고 계속 앉아 있는데도 계속 움직여서 땀 내려고 하고 그 자리에서 뭐 자전거를 내려가고 그러면서 네, 땀을 계속 유지했었습니다.
실기장 들어서? 응. 어. 어. 응. 응. 유지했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 다음에 뭐 제자리 멀리뛰기 그러면 측정하기 전에는 그렇게 대기 시간이 긴데 측정하기 전에는 바로 전에는 좀 몸풀기 할 수 있는 시간은 좀 주나요?
네, 그 앞에 뛰는 사람이 나갔을 때 뒤에 있는 3명 정도가 그 이제 대기하는 사람들 바로 앞에서 옷을 벗고 배구화를 선배님들이 직접 닦아주세요.
음. 어. 네네네.
그러고 나서 한 3분, 1, 2, 3분 정도 그 앞에서 몸풀 시간을 주시는데 거기서 최대한 그냥 체전골로 아래로 내려가거나 피칭 제자리에서 피칭하면서 몸 약간 열 내고 그리고 바로 들어가서 제멀을 뜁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선배님께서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대기 시간. 왜냐면 굉장히 인하대 특성상 길기 때문에 우리가 좀 몸이 축 처질 수 있는 거를 방지해야 된다는 포인트를 잘 설명해 주셨고, 자, 하지만 대기 시간이 조금 긴 만큼 그 전에 몸풀기 한 2, 3분 정도 시간을 주니까 그때는 몸 조금 확실하게 좀 풀 수 있도록 하면 우리 학생들 정말 좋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제자리 멀리뛰기 센서인가요?
네, 센서입니다.
센서고. 자, 그렇게 해서 제자리 멀리뛰기 시험을 보고 인하대학교 같은 경우는 실기 종목이 2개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바로 20m를 보게 됩니다. 자, 20m에서 가장 중요한 팁 한마디로 좀 표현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스타트입니다.
스타트. 왜 20m는 스타트인가요?
저희가 학교 실기 20m는 자출인데 저희가 제멀 끝나고 이제 바로 뒤에 들어가서 20m를 뛴단 말이에요.
자출. 아, 대기 시간이 앞에서는 긴데 제멀이랑 20m 중간에 대기 시간은 그냥 아예 없구나.
네.
약간 순환식 계측처럼 그냥 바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네.
오, 네네.
그래서 20m를 제멀 끝나고 바로 보는데 그 출발선에 들어가자마자 준비하시고 출발하세요 하신단 말이에요.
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출발선 들어가기 전에 바로 출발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하고 잠깐 침착한 상태에서 들어가서 출발하세요라고 소리를 들은 다음에 2, 3초 안에 출발을 해야 돼서 그 들어가서 준비를 하시면 좀 늦을 것 같다는.
어. 많이 늦겠네.
네.
아, 그러면은 20m를 제자리 멀리뛰기 뛰고 나서 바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 내가 스타트하기 전에 뭔가 마음의가짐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거의 없으니, 그냥 진짜 이 들어가기 전에, 이 제멀에서 20m 들어가기 전에 좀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본인은 그거 알고 있었어요? 실기 볼 때?
저는 몰랐었는데 이제 앞에 친구가 이제 파울이 나면서 어떻게 하는지 살짝 봐가지고 그냥 아, 들어가자마자 출발해야겠다라는 생각하고 들어갔습니다.
어. 어. 정신을 똑띠 차려야 돼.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선배가 20m에서 가장 중요한 팁은 바로 스타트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내가 들어도 지금 스타트 라인 앞에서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게 되다 보면 심지어 그거에 대한 정보도 없으면 그 당시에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가 20m는 제멀 뛰자마자 바로 스타트 앞으로 가자마자 출발하니까 내가 가는 도중에 마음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꼭 기억하고 내일 실기장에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정보들을 얘기해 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자, 우리가 마지막 잠깐만. 제가 좀 궁금한 건데 그러면 본인의 현역 때 제멀이랑 20미 좀 기록은 어느 정도 나왔었어요? 제멀은?
제멀은 282 정도,
282. 그리고 20미는?
20면 13초 9까지 나왔어요.
이런 기록을 가지고 있는 합격생의 우리 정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꼭 오늘 집중해서 잘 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 선배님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한 학번 후배가 될 이제 친구들이 이제 시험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정말 잘 보라고 마지막 응원의 메시지 한번 좀 남겨주신다면.
그래서 가군이 이제 당장 내일인데 저녁에 이제 잠이 잘 안 올 거예요. 꼭 한 10시, 9시, 9시, 10시쯤 잠자리에 들어도 한 한두 시간 뒤척이다가 잘 텐데, 그러고 한 푹 자고 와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학교 와서 이제 몸 풀고 그럴 때 최대한 들뜨지 마시고 그냥 침착한 상태에서 하시면은 원래 하던 것보다 잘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침착하세요. <laughs> 약간 본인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침착하신 것 같은데 인터뷰도 굉장히 침착하게 중요한 정보들 잘 정리해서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